구름새, 황주은. 아가야, 니 댕기간 후로 니 얼굴만 고만 눈에 삼삼타. 장꽝에 장 뜨다가도 고분 니 생각, 부뚜막 닦다도 니 생각뿐이다. 거추밭 갈 때도 실실 웃는데. 내 이 집 구석 시집 와가 지지바만 줄줄이 내세. 대 끊긴다 쫓겨날까봐 쪼매난 도끼 맹글어 속곳에 차고, 천만정성 들이서 낳은 네 신랑 시범 보고 심리장 걸어 내 일천정신으로 어린 모 가꾸다단 길렀나. 내삼아, 네 얼굴 보이 이제 내 고된 평생이 알밤으로 연근데. 신랑 하나 보고 황토 비림박 뱀 기어 들어오는 촌에 네가 온다 카이 영타만, 내는 오이씨같이 거분 네가 우에 살까 아치라 봐서 우얄지 몰다. 매미소리 귀 속다. 소나기 짜들어 이디만 펌프도 쿡쿡 땀을 쏟고 콩잎도 짠지단골 맹키로 커붙다. 우리 아가야, 누가 저키도 마이 하늘에 목화송이를 따다 널었는가. 무신 조화로 저 구름이 새같이 니한테로만 날아가는가 말이다. 또 그래, 빠꿈다리 건너 모티를 돌아 꼭 오그래. 네 얼굴이 눈에 아삼삼해서 필과제 졸라 받아 적으락하고 이래 새 한 마리 날려본대. 그저 몸성하고 객지서 욕바래.